2025년 7월 11일 주요 경제 뉴스야.
요즘 우리나라 주식시장 분위기 진짜 좋아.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회사들 주가가 계속 오르고 외국인들도 주식 많이 사들이고 있대. 그래서 전체 시장 가치가 역대 최고치 찍었다고 하더라. 한국은행은 금리를 그대로 두기로 했대. 집값도 많이 오르고 빚진 사람들도 많으니까 금리를 쉽게 올리거나 내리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 비트코인도 계속 오르고 있대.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분위기가 꽤 좋은 편이래. 한국이랑 미국은 자동차나 약 같은 데 붙는 관세 없애려고 계속 협상 중인데 아직 결론은 안 났고 아마 좀 더 시간이 걸릴 거래. 서울 집값은 계속 오르긴 하는데 대출 규제 때문인지 예전처럼 막 치솟는 느낌은 아니래. 미국 엔비디아라는 반도체 회사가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엄청난 주식 가치를 기록했대. AI 반도체 시장에서 거의 독보적인 존재가 됐다고 하더라.
미국 주식시장도 요즘 분위기 좋아서 계속 최고치 경신하고 있대. 특히 AI나 기술 관련 주식이 시장을 이끌고 있대. 트럼프는 미국 중앙은행에 금리를 확 내려달라고 계속 압박하고 있대. 금리가 내려가면 돈 빌리기 쉬워져서 경제에 자극을 주려는 거겠지.
우리나라 최저임금도 오랜만에 노사 합의로 10,000원 넘게 올랐대. 의미가 꽤 크다고 하더라. 자영업자나 중소기업이 빚을 못 갚는 경우가 많아져서 은행들도 위험관리에 더 신경 쓰고 있대. 요즘엔 로보택시나 AI처럼 신기한 산업에 투자하는 주식 상품도 많이 나오고 있대. 투자자들 관심도 점점 커지고 있지. 미국이나 중국이 무역 정책 자주 바꾸고 전쟁 같은 일도 있어서 전 세계 물건 공급이 계속 불안정하대. 그래서 기업들도 공급망을 다양하게 만들려고 노력 중이래. 고추나 고추 같은 농산물 가격은 요즘 별 변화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대. 집값이 너무 올라서 젊은 사람들은 집 사기가 점점 더 힘들어졌대. 그래서 한국은행도 집값 잡으려고
금리를 쉽게 내리지 않으려는 분위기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전기 사용량이 엄청 늘었대. 정부도 혹시 전기가 부족해질까봐 비상 대응에 들어갔대. 시민단체는 정부의 도로나 철도 같은 민자사업 계약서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요구하고 있대.
AI 기술은 금융, 제조, 유통 등 여러 산업에 정말 빠르게 퍼지고 있대. 기업들도 생산성 높이려고 AI 도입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대. 수출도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주력 품목이 다시 힘을 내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대. 미국 관세 영향에도 불구하고 수출이 다시 잘 되고 있는 분위기래.
국제유가는 전쟁이나 경기 상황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대. 그래서 관련 업계도 계속 상황을 지켜보고 있대. 요즘은 국내외 주요 기업들이 실적 발표하는 시기라서 투자자들이 그 결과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대. 매일 좋은 뉴스와 좋은 노래로 만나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그럼 내일 또 봐. 오늘도 힘내고 행복하자 우리.